반갑습니다. 난닝구 개똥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고 없는 유튜브 영상 시청하는 방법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크롬 혹은 마이크로 익스플로러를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혹여는 네이버 웨일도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저는 이번에 Brave라는 브라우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이제 웹상에 나오는 광고를 스스로 다 차단을 하여서 광고 없는 깔끔한 화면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상세한 설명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직접 보시는 것이 더욱 빠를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유튜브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은 제가 즐겨보는 영상들인데 여기 미드 유성럼블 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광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광고가 이 초 후, 몇 초 후에 나오는데
하고 그걸 이용해서 원래 바위게 싸움을 이긴 다음에 <clears throat> 갱킹을 당하지 않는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엘스님이 초반에 워낙에 망하고 시작하다 보니까 레벨이 너무 낮아서 바위게.
최소 오 초에서 길게는 십 초 이렇게 광고를 봐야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레이브 앱을 쓴다면 광고 영상 따위는 보지 않아도 됩니다. 이, 이 영상 또한 제가 주로 보는 건데
요즘은 마우스 대신에
광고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손가락을 쓰죠.
바로 들어갑니다.
맥을 써오면서 매직 트랙패드를 진짜 구입 이렇게 싸.
이렇게 광고를 무시하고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